둘째들끼리 파이팅 한번 할까? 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. 다희랑도 봐봐. 완전 친하잖아. 너만 괜찮으면 우리 한번 만나볼래? 전혀 그렇지 않고, 원래 나라면 사실 일주일 내내 똑같은 거 먹어도 크게 상관없는 타입인데 이 민재는 입맛이 좀 까탈스러워가지고, 사실 나 같은 경우는 하와이안 피자가 1등이거든. 그 다음에 갈릭 피자도 좋아하고, 민재는 포테이토를 좋아하더라고. 난 포테이토를 제일 싫어하고. 그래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. 사실 되게 진상이고 밉상처럼 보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걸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안 미워 보였으면 좋겠다. 그게 좀 되게 포인트로 뒀던 것 같아. 밝고 유쾌하게 좀 풀어내려고 그렇게 노력했던 것 같은데. 보여지기로는 이제 유정이한테 별 관심이 없었을 수도 있겠지만 민재한테는 그런 과정들이 다 하나의 좀 용기였고 좀 좋아하는 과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해. 다만 내가 생각했던 민재는 누구한테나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얘한테 좀 특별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표현을 그렇게 누군가처럼 설레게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생각을 했어. 그래서 갑작스럽게 들렸을 수도 있겠지만 민재한테는 처음 만났을 때, 두 번째 만났을 때 이렇게 여러 번 만나면서 그 좋아하는 마음이 쌓였고 되게 용기 내서 고백을 했었던 거지. 나는 친구 같은 연애가 좀 더 좋은 것 같아. 티키타카 잘 통하고 되게 장난도 치면서 순간순간 설레어하고 그런 연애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와, 이게 안 다가가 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잘 못 다가가. 소심한 면이 있어가지고 나는 좋은 사람이 있거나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도 되게 직접적으로 다가가지 못하는 것 같아. 그러다가 놓친 경우도 있었고, 그런 민재의 모습이 멋있긴 하더라. 바로바로 다가가고 얘기하는 모습이 너무 좋았지. <laughs> 장난이고 너무 좋았고, 너무 감독님도 잘해주시고 모든 촬영 감독님, 조명 감독님 다 진짜 고생하면서 되게 화기애애했어. 엄청 막 먹을 것도 엄청 잘 챙겨주시고 핫팩도 잘 챙겨주시고, 이렇게 많은 챙김을 받았던 촬영장은 되게 오랜만이었었던 것 같아가지고 되게 행복하게 잘 촬영했던 것 같다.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또 된다면 또 같이 하고 싶다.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현장이었었던 것 같아요.
나는 그래도 아무래도 고백할 때 장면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되게 또 예쁘게 담아주시기도 하셨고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앵글별로 찍기로 했었는데 감독님이 이 한 앵글로 쭉 가는 게 뭔가 감정선이 더 잘 보인다고, 잘 보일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찍었었는데 보니까 그렇더라고. 뭔가 많이 컷보다는 쭉 당기면서 민재가 어떤 마음인지 좀 보였던 것 같아서 뭔가 내가 평소에 누군가한테 고백할 때 말을 그렇게는 못해. 근데 민재는 그렇게 말을 했잖아. 그래서 내가 그 당시의 상황이 되면 이렇게 할까? 라는 생각도 같이 들어간 상태로 준비를 했었고 그렇게 나왔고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장면이지 않을까. 되게 좀 많은 의미가 담긴 대사 하나가 우리 다음에 만날래라고 하는 그 부분이 있었는데 그 말을 할 때 민재의 감정이 되게 엄청 설레었을 거란 말이지. 그래서 그 대사가 하면서도 되게 설렜었고 결과물로 봤을 때 그 분위기랑 되게 예쁘게 잘 녹아들어가지고 정말 민재의 그 당시의 감정이 제일 잘 묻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. 네, 민재란 친구는 굉장히 재미있고 또 MBTI가 ENFP예요. 그래가지고 되게 활기차고 밝은 친구입니다. 웃길 땐 웃기고 멋있을 땐 멋있을 줄 아는 그런 매력이 있는 친구니까 이 작품 통해서 민재를 보면서 너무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이 친구가 장난기도 많고 그렇지만 좋아하는 사람에게 일편단심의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